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무슨 팀이에요?
어우, 이름들이 다 너무 올드해. 자, 오늘은 초공으로 시작을 합니다. 타석에서 인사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타자.
3번이요?
네.
내 앞이니까 없나?
네. 도로 없어! 돌아와!
도로 없어!
아, 내가 연습 경기 때 말해줬는데.
감독님, 룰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헤이, 아쉽네. 첫 타석은 항상 힘 빼고 볼넷 가면 제일 좋긴 한데 이거 볼넷도 안 되겠는데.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어. 준비하는 여기 와. 어?
<laughs> 못 치겠는데. 치입니다. 높은 걸? 높게 오네. 높은 거 노려야지 이러면. 어우, 장갑 끼고 있어야겠다 그냥. 어?
야, 하나야 하나.
아, 안 추웠으면 2루까지 뛰어야 되는데 이거 미끄러우니까 못 가겠다. 아, 찍었다.
어이, 3연속보다 너무 정확하게 왔어요. 까비.
이럴 확률이 별로 없었는데 이게. 그치?
네.
확률 게임으로 이게 우리가 유리한 거였거든?
<laughs> 오늘 경기 외야수로 출전을 합니다. 그리고 좌투 외야의 데뷔전이 되겠네요. 우리 숏은 왼손이야. <laughs> 좌익수는 오른손잡이가 왼손으로 가 있고. <laughs> 오늘 공이 엄청 많이 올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아요. 저희 좌투 외야 과연 어떨지. 글러브는 야용사에서 8만원 주고 산 글러브입니다. 에? 2루에서 1루 거리? <laughs> 그 정도요, 이 정도. 예. 송구가 될라나 모르겠네. 탄천은 외야가 너무 넓어가지고 뒤로 빠지면 죽음이라서 무리한 거 아웃 잡는 거보다는 확실하게 한 베이스만 덜 주는 그런 수비로 해야 됩니다. 제가 뭐 잘하는 외야수면 모를까, 사실상 뭐 초보에 가깝기 때문에. 오늘은 수능이 끝나고 난 다음날 금요일이고요. 수험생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이제 수능이랑은 거리가 너무 먼 사람이라 기억도 안 나네요. 더블! 아! 아, 아쉬워라. 우리는 안타 3개로 1점 못 냈는데 <laughs> 저기는. 오케이. 일단 1회는 공 안 오고 끝! 아, 더 가면 멀다 멀어. 아, 너무 멀어. 자, 2회 초. 아, 이제 2회 말. 아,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다. 외야 있으니까. 내야 있을 땐 다 보였는데. 후후. <laughs>
넘길 뻔했어.
그니까요. 아, 감이 안 온다. 아직
공이 뒤로 넘어가는 줄 알았어.
어색해, 어색해.
아, 그래 잘 잡. 야, 그거 웬만한 사람들 그냥 만색감인데.
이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불안했다.
그니까요. 자, 몇 회고? 3회초구나. 오늘 일단 투수 볼이 다 약간 높게 오니까 높은 공 앞으로 칩시다. 어?
자, 연호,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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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아이씨. 오, 나이스. 운이 따르네. 한가운데 볼을 올려버렸네. 투볼에서 쳤어야 됐는데. 힘들어. 3회 말 조명이 꺼져가지고 조금 안 보일 수도 있다. 이번엔 타구 판단 확실하게 좀 해봅시다. 어정쩡하게 뒤로 뛰지 말고. 아, 판단이 안 된다. 앞으로 갔으면 더 좋겠지? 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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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콜하는 것도 까먹고 이거 완전, 완전 초보자잖아. 아, 어색해.
<laughs> 어색해?
야, 너 왜, 잘한다.
나를 잘 잡는다 그래도. 어? 불안불안한데도 잘 잡아내긴 하네.
아, 진짜, 진짜 초보 됐다, 초보.
다 잡으면 된 거야?
세 번째 타석. 자, 이번 타석부터는 좀 소싱을 해봅시다.
와. 와. 8회 초 마지막 수비. 여기서 10분 안에 못 끝내면은 경기가 끝나고요. 9점 차.
9점 차야?
네.
야, 그럼 한 큐지. 난 열 몇 점 나는 줄 알았네. 덜 올린 거 아니야?
<laughs>
내가 살아남을 거지?
네.
준비한다.
네. 쌓아놓을게요. 아, 깔끔하게 치고 가야지. 붙어서 너무 갖다 버렸다. 아까. 역전 될라나? 근데 막을 사람이 있나 우리? 예. 아이고. 아, 너무 맛있게 왔다. 너무 맛있게. 아, 쳤어야 되는데. <laughs> 아, 막판 하나 쳐서 다행이다. 진작 좀 쳤어야 되는데.
좋아, 좋아, 좋아.
우중간 임산이 제대로 갈렸구나 그래도. 아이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죽어도 간다 이번엔. 안해, 안해. 모른다, 모른다. 까비, 까비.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